자, 욕쟁이 윤석열, 들어보지 못한 수준의 욕설. 노컷뉴스 윤진아, 제가 한 참모 출신 인사한테 물어봤어요. 쓴소리 하는 게 그렇게 어렵냐 물었더니 나한테 그러지 말라면서 처음에는 자기도 얘기를 한다. 그런데 두 번째 욕먹고 그리고 세 번째까지 격노와 함께 욕을 먹으면 정말 입 닫게 된다. 저한테 내가 한번 당해봐라. 그렇게 쉽게 얘기할 수 있느냐 하더라고요. 노컷뉴스 김광일, 윤석열의 그 욕이라는 게 우리 보통 직장 생활에서 들을 수 있는 정도의 어떤 지적 수준 이런 수준이 아니라 정말 살면서 들어보지 못한 수준의 욕을 듣는데요. 아, 대단하네요. 살면서 들어보지 못한 수준의 욕을 듣는데요. 아, 대단합니다. 어떤 수준일까요? <laughs> 야, 이렇게 욕을 잘하나요? 아, 세 번째까지 격노와 함께 욕을 먹으면 정말 입 닫게 되고 내가 한번 당해봐라. 그렇게 쉽게 얘기할 수 있느냐. 아, 살다 살다 들을 수 없는 이 세상에 없는 욕까지 저 세상의 욕까지 갖다 이제 저주를 퍼붓는가 봐요. 그러니까 참모들이 어떤 누구도 제대로 진언을 바른 소리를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듣기 좋은 말만 하는 거죠. 아첨꾼들만 간신들만 가득한 겁니다. 그러니까 참모들이 같이 일을 안 하려고 하고 다 도망가려고 하는 겁니다. 오죽하면 비서실장을 뽑는데 같이 안 한다는 그런 얘기들을 합니까? 정말로 심각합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을 뽑은 게 아니고 욕쟁이를 뽑아놓은 것 같아요. 한마디로 대통령의 자질과 인품이 안 되는 거죠. 자, 오죽하면 이런 장면이 서스럼 없이 자연스럽게 연출이 되겠어요. 이 손가락을 이렇게 합니다. 어떤 포즈를 취하는 걸 요구를 했던 것 같은데 무의식적으로 자연스럽게 이런 포즈들이 나옵니다. 이게 특수부 검사의 수준이에요. 한동훈도 보세요. 보통 사람들이 이런 자세를 취하나요? 이런 포즈를? 참 특이한 겁니다. 뭔가를 잡고 있는데 기본 포즈가 이거야, 이거. 이거 특수부 검사들이 이런 포즈를 취하는 겁니다. 보니까. 정말로 희한한 장면입니다. 인품이 그대로 부지부식 중에 자기도 모르게 배어 나오는 겁니다. 이런 데서. 이 기자들이 설마 거짓말을 하진 않겠죠. 자기들이 들은 얘기들을 그대로 서스럼 없이 하는 얘기들입니다. 정말로 한심하고 대통령의 자질 자체가 안 되는 것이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대통령이라고 부르기도 창피하죠. 하루속히 끌어내려야 됩니다. 이건 대통령의 자질이 없는 거예요. 자, 사수를 써서 검찰총장이 되고 또 국민을 기만해서 대통령까지 됐습니다. 검찰총장이 되고 사수를 써서 대통령까지 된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대통령으로 인정하기가 싫습니다. 인정하지를 않습니다. 하루속히 대한민국 국민들이 결단을 해야 됩니다.
다행히 요즘에 윤석열에 대한 여론이 급격히 안 좋아졌어요. 재벌들도 싫어하고 언론들도 기존에는 이제 뭐 레거시 미디어들에서는 윤석열 편을 들었는데 요즘에는 JTBC, MBC를 비롯해서 대부분 많이 돌아선 것 같아요. 그래서 언론과 재벌까지도 등을 돌리고 보수조차도 서서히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한동훈과 윤석열의 사이도 계속해서 나빠지고 있고요. 그래서 계속해서 지지율이 빠질 것으로 이제 보이는데 윤석열 탄핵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생각합니다. 다행히 여러 좋은 징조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